안녕하세요. 인주자야농원입니다. 와, 여기 보세요. 여기 아주 커다란 아이가 있죠. 요 아이가 바로 우물정진주바위솔에서 데려온 아이거든요. 이름은 휴케라예요. 근데 아주 빨간색으로 예쁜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어, 바위치과의 식물이에요. 월동도 된다고 하네요. 먼저 이 아이를 화분에서 쏟아서 한번 뽑아 볼게요. 아, 아주 묵은둥이 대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와, 밑둥이 엄청 무거워갖고 뿌리가 아주 잘 내려져 있죠. 이 아이 지금 아주 더워서 뿌리는 많이 털지 않고요. 어, 위에 있는 흙만 살살 털고 한번 심어, 심어줄게요. 여기 위에 있는 흙만 이렇게 살살 털고 화분에 심어 볼게요. 이 화분은 토분이에요. 토분에다가 이 아이 심어 볼게요. 와, 멋지죠? 이렇게 어, 대품 휴케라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토분에다 심어 놓으니까 정말 멋있죠? 완전 대품이에요, 여기. 어우, 밑동을 보시면 이 아이들이 얼마나 묵었는지 촉수가 장난이 아니죠? 이렇게 마감 처리로 마사를 위에 올려놓았어요. 물 줄 때, 어, 밑에 있는 흙이 씻겨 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마감 처리도 해주었고요. 보시면 와, 아주 멋집니다. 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모습도 멋있고요. 여기 지금 꽃대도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가 어디 갔지? 여기 보시면 꽃대. 와, 꽃대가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 있네요. 여기 가려 있어요. 여기 지금 꽃대가 있는데 어, 요 사이에 숨겨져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여기 보시면 꽃대도 있죠. 와, 어떤 꽃이 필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렇게 분갈이가 끝난 아이들은 물을 한번 푹신 주셔요. 어, 야생화는 이렇게 여름에 뜨거울 때 분갈이 하면 또 마를 수가 있으니까 물을 시원하게 한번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물도 한번 줘볼까요?
아, 이렇게 야생화는 위에서 이렇게 물을 줘도 돼요. 물이, 어, 화분 밑에까지 충분히 내려갈 수 있도록 아주 푹신 주셔요. 어, 여기 꽃대 보이시죠? 꽃대. 이 아이가 이제 또 예쁜 꽃을 피워줄 거예요. 자, 이 아이하고 비슷한 아이가 하나 있는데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키우던 아이인데 여기 보세요. 잎장이 아주 푸른색인 이 아이는 붉은잎 단풍취예요. 이 아이도 휴케라랑 같은 과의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아주 빨간색의 꽃이 피는 예쁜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어, 여기 녹소토에 심어 놓았어요. 근데 하우스라 물마름이 너무 빨리, 어, 빨리 되는 거예요. 얘가 물을 너무 빨리 고파해서 오늘 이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다시 했어요. 그리고 물을 푹신 주었답니다. 비교되죠? 이 아이도 꽃이 아주 예뻐요. 빨간색의 꽃이에요. 붉은, 붉은잎 단풍취. 이렇게 두 아이들 비교해 보세요. 하나는 자주색 잎에, 잎을 가진 아이고, 어, 이 아이는 휴케라이고, 또 초록잎을 가진 이 아이는 붉은잎 단풍취입니다. 꽃은 두 아이가 비슷하게 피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휴케라 대품 분갈이가 끝났고요. 와, 이제 앞으로 정말 더울 일이 많을 거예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항상 여러분들, 어, 꽃과 함께 힐링하는 그런 날 되세요. 인주자야농원이었습니다. 안녕.